OPEC+ 단체에서요, 이 감산, 감산을 결정 내렸고 미국 측, 에, 바이든 대, 미국 대통령을 비롯해서 미국 정부가 굉장히 반대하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어, 씨엔비씨 기사 토대로 해서 한번 내용 빠르게 보겠습니다. 네, 우선 유에스 delivers angry rebuke, you know, some 굉장히 화가 난 걸로 대응을 했는데요. 어, 대규모의 OPEC+에서 대규모의 감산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결정을 내렸고요. And it could backfire for Saudi Arabia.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조금 동맹 체제를 하면서 관계 개선을 한번 노력을 다하고 있었는데 이들 두 나라가 조금은 관계가 흐트러질 수 있다. 어, 동맹을 추진했던 그런 관계 개선이 흐트러질 수 있다는 내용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키포인트라고 해서 씨엔비씨에서는요, uh, Deep production cuts from OPEC Plus could yet backfire 유에스 ally Saudi Arabia. 어, 내용을 간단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에너지 관련한 에너지 부분의 이 애널리스트들은요, 이 연구원들은 어, OPEC 플러스에서 상당 규모의 감산을 추진하는데 이것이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 아라비아의 동맹 관계에 상당히 부메랑 효과, 나쁜 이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규모를 보게 되면요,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어, 일 일 기준 했을 때 이백, 이백만 배럴 수준으로 감산을 추진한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The move is designed to spur a recovery in oil prices. 어, 이것을 보게 되면요, 국제 유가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아직 여전히 구-, 유가가 높다고 생각하지만 최근 수개월 동안 유가는 계속적인 하락을 나타내면서 어, 유가를 생산하는, 그러니까 원유를 생산하는 국가들은 이 가격 하락에 대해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가의 회복을, 어, 지지를 좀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OPEC 플러스에서 이 감산을 결정했다. 수급 법칙에 따라서요. 이 공급이 줄어들고 수요는 일정하다고 하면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이 기본적인 경제 기본 원칙에 기반을 해서 이렇게 오펙이 감산을 결정한 것입니다. 어, 실제로 보게 되면요. 에, 수개월 전에 이 유가 같은 경우가 아, 벤치마크 가격을 봤을 때, 기준 가격을 봤을 때 이 백이십 달러로 나타내던 국제 유가가 지금은 배럴당 팔십 달러 수준까지 떨어져서 상당히 많이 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요. 미국 백악관에서는 굉장히 화가 난 논조로 해서 push it back OPEC Plus, OPEC Plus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기준을 보게 되면요. announced 감산 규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이후로 이 감산 규모가 어, 가, 가장 컸다. 그, 그 수준이 될 만큼 오펙에서 대규모 감산에 나선다는 것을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어, would soon seek to rein in the Middle East, 중동이 어, 주도하고 있는 이런 OPEC 플러스의 영향력을, 에너지 가격에 대한 그런 OPEC 플러스의 가격 영향력에 대해서 고삐를 잴 수 있는 방안을 미국 측에서 곧 추진할 것이다. 그래서 미국이 단순한 경고나 그렇게 압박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행동을 통해서 이 OPEC 플러스를 압박할 것이라는 어, 경고성 메시지 날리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내용을 보게 되면요. Uh, to reduce oil production by two million barrels per day from November. 십일월부터 어, 다시 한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일 기준했을 때 이백만 배럴 수준의 감산이 진행된다고 하고요. The move is designed to spur a recovery in oil prices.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번 원자재 일별 추이해서요. 어, 뉴욕에서 어, 텍사스산 어, 중지류 선물 가격을 보게 되면은 유월 중순까지 이제 고점을 찍고서 이 어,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어, 선물 가격이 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산 관련한 소식이 붙으면서 조금 반등 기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 걸 한번 어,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어, 팔월 같은 경우도 팔월 중순에 조금 올라가는 모습 보이다가 그대로 쭉 떨어졌다는 부분, 그래서 하향 추세에서 벗어나 유월 중순부터 계속적으로 어, 현재 시월 초순까지 해서요, 계속 떨어지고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지금 동절기를 맞은 상황에서 OPEC 플러스가 어, 시장에서는 그 규모가 크지 않다고 하는 분석도 나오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시장에서 이 걱정, 우려를 드러내면서 동절기를 맞으면서 에너지 수요가 늘어난 상황, 그리고 OPEC 플러스가 감산을 한다는, 십일월부터 감산한다는 그런 이 수급상의 어, 새로운 전환점을 맞게 되면서요. 이 현재도 높은 인플레이션 수준이 유지되는 것 아닌가, 그런 한편에서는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다는 점 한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고요. To pump more to help the global economy and lower fuel price, 이렇게 명분을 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which includes Russia. 그리고 OPEC 플러스는 어, 이 global economy, 글로벌 세계 경제를 도와주고 어, 국제 유가가 midterm elections next month, month에서 다음 달에 미국이 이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유가를 낮춰주고 글로벌 경제를 도움을 주기인데 어떤 펌프질을 하기 위해서 The U S had repeatedly called on the energy alliances. 이 에너지 동맹국들의 이렇게 어, 수, 이제 공급을 어느 정도 유지해 달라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요. 그렇지만 이렇게 OPEC 플러스가 감산을 결정하면서 미, 미국 백악관은 성명을 내놓고 있습니다. Disappointed by the short-sighted decision by OPEC Plus. 어, 굉장히 시야가 단기적인 시야에 그친 그런 OPEC 플러스의 결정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스럽다고 이 미국 백악관, 미국 정부 측에서는 성명서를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It added that Biden had directed the Department of Energy to re- release another ten million barrels from the Strategic Petroleum Reserve next month. 어, 그러면서 미국도 대응한다고 해서 내놓은 것이요. 다음 달부터 이 전략 비축유 같은 경우 어, 천만 배럴 정도를 이제 내놓자 해서 에너지 부문, 에너지청이나 에너지 부문에다가 어, 요청을 해놓은, 요청이라기보다 명령을 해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the Biden administration will also consult with the Congress. 미국 하원에서 추가적인 이제 어, 도구나 방안이 없는지, 이렇게 통제를 하거나 해서 새로운 방안을 마련할 수 없는지, 또한 관계 당국 부처나 이런 쪽을 통해서요. To reduce OPEC's control over energy prices. 에너지 가격에 있어서 오펙의 그런 통제력을 좀 제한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없는지 그런 관련 부처를 통해서 무, 문의를 하거나 상, 상의하고 있다는 것을 내용을 이제 화이트하우스, 미국 백악관이 밝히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렇게 내용을 토대에서 보면요. OPEC 플러스가 이렇게 감산을 내놓고 왔는데 가격을 높이려는 의도라기보다는 이 허먼 왕이라는 이 Managing Editor of OPEC and Middle East News, 에스앤피 Global Platts에서 이 중동이나 오펙 관련한 뉴스를 다루고 있는 에디터인 편집자인 허먼 왕은요. 어, 내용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The last thing the White House wants to see is gasoline prices spike. 지금 어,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미국 정치인들 입장에서는요. 미국이 이제 여당이라고 볼 수 있는 어, 바이든 행정부의 민주당 같은 경우는 어, 중간 선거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높은 물가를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중요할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휘발유 가격이 급등하는 것을 보지, 보는 것을 원치는 않을 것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오펙, 오펙 플러스가 감산을 들고 나오니까 굉장히 정치적으로 압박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미국이 상당히 강하게, 특히나 바이든이 강하게 분노하는 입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There's no denying that there are potential ramifications to this beyond the oil prices. It's like 허먼 왕은요, 이 오일 가격을 높인다는 그것을 넘어서서 뭐 잠정적으로 징후가 잠정적으로 표시될 수 있는 뭔가가 있는데 이것은 어, 부인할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정학적인 요소들, 이 OPEC 플러스가 하고 있는 것은 지정학적인 부분을 고려치 않을 수 없었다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중요한 어, 이천이십이, 어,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는 이 마당에 십일월부터 OPEC 플러스가 감산하고 나선다는 것, 어, 정치적인 입장들, 지정학적인 입장들, 러시아가 이제 포함이 되는 OPEC 플러스의 어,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정치적 술수를 어, 배제할 수가 없겠습니다. 단순한 가격 논리뿐만 아니라요. 이런 미국의 선거에 한번 어, 미국 바이든 정부에 조금 압박을 가하는 그런 차원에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요, 오늘 우리는 어, 장이 마무리가 됐지만 이 목요일 장, 미국 장이 Stock futures edge down on worries over rates growth. 어, 금리나 경제 성장에 대한 우려를 드러내면서 stock 주가 지수 선물 가격은 조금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시황 기사였습니다. 어, 그래서요, 유에스 stock futures fell, 떨어지고 있다. 미국 주가 지수 선물 떨어지고 있다. For a second consecutive, 이 거래일 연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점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 초반에는 상당히 급등하는 흐름으로 어, 투자자, 일부 투자자들에게는 기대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경우는 어, 주 초반에 이 거래일 동안에 오 점 칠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어, 시장 전문가들은 이것은 단기적인 랠리에 단기적인 급등에 급반등에 불과할 것이라는 입장이 굉장히 강했고요. 여전히 어, 미국 씨피아이, 미국 물가, 소비자 물가, 그리고 이번 주 후반에 발표되는 미국 고용지표, 비, 구월 비농업 고용지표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어, 역시나 에스앤피 오백의 선물, 주가지수 선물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월스트리트 저널이 시황 기사 다룰 때 기준으로 하면요, 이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나스닥 백, 나스닥 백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어, 장이 아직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초반에 어, 선물 가격을 보게 되면 조금 하락으로 이 거래일 연속 하락을 나타낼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는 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음, 어쨌든 시장을, 시장에서 어, 선물 가격에 지금 소화가 되고 있는 재료는 The Wednesday Agreement by the Organization, 이제 OPEC 플러스의 그런 감산 결정 합의 소식, 보-, 하-, 합의 소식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는 ticked higher, 이제 높아지고 국채 수익률이 조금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 어, reflecting expectations for continued aggressive monetary tightening by the Federal Reserve. 미 연준이 어, 지속적으로 고강도의 금리 인상, 그러니까 고강도의 긴축 기조, 통화 정책 긴축 기조를 지속할 것이라는 시장 내의 기대, 기대감이라고 보면 안 되겠습니다. 시장 내 예상이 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국채 수익률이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하면요. OPEC 플러스가 십일월부터 일 일 기준했을 때 이백만 배럴 감산을 결정했습니다. 미국은 강력하게 반대 입장 드러내는데요. 이것이 만약에 추진된다고 하면 십일월에 미국의 물가가 조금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은 정치적, 이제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미국 여당, 이 민주당이나 바이든 행정부로 있어서는 정치적인 압박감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미국 지금 정부가 반대 입장을 드러낸 것이고요. 미국이 이렇게 향, 그러면서 미국은 향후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거나 이 OPEC 플러스를 압박할 수 있을지, 에너지 가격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OPEC 플러스를 압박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이런 OPEC 플러스의 감산 재료를 토대로 하면서 육 일 미국 주가지수 선물 가격은 약세를 나타내면서 이번 육 일 정규장을 앞두고 있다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금융이슈 티비였고요. 어, 이렇게 해서 OPEC+ 감산 소식과 바이든이 굉장히 분노했다. 이 미국 정부가 분노하고 있다. 십일월 중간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바이든이 어, 기를 쓰고 오펙의 감산에 대해서 어, 반대 입장, 불만의 입장을 표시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 이제 방송을 한 것이고요. 어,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도 관련된 금융 이슈들, 대내외 금융 이슈 잘 준비해서 포인트만 잡고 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